안녕하십니까. 케이디엠 실천신학 강사 송성규 목사입니다. 오늘 둘째 시간에 설교의 종류에 대해서 그리고 그 설교들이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에, 설교의 종류는 본문 설교, 강해 설교, 제목 설교, 주석 설교, 원어 설교, 어, 비유 설교, 또 주제 설교, 절기 설교, 어, 간증 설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에, 세 가지만 집중적으로 어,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설교, 두 번째 제목 설교, 세 번째 강해 설교입니다. 예, 본문 설교는 예, 정해진 텍스트를 그대로 놓고 어, 그 성경 본문에서 같은 단어, 구절이 반복되면 그걸 가지고 예, 그 자체에서 소지와 대지를 나누는 것입니다. 또 어떤 성경 본문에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이 나왔는데 그것도 그 본문 안에서 충실해서 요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칼을 가지고 생선을 토막치듯이 나누어 놓으면서 분해해서 그 말씀을 잘 정리해서 설명하는 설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참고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일 절 아, 주님 오실 때 칭찬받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설교를 하게 되면 거기에 있는 나온 본문들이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깨어있는 사람, 깨어있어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모른다. 그 깨어있는 사람. 두 번째는 또 예비하고 있는 사람. 세 번째는 충성된 사람. 네 번째는 지혜 있는 사람. 다섯 번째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주님 오실 때 칭찬받는 사람이다 하고 이렇게 본문 설교, 본문에서 다 요리해가지고 그 본문 안에서 있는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두 번째 설교는 또 제목 설교가 있습니다. 제목 설교는 정해진 제목을 설명하는 성구들을 이렇게 인용해서 그 제목을 먼저 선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성경의 본문을 여러 군데서 이렇게 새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감사에 대해서 설교하면 하박국의 감사는 하박국서에서, 다니엘의 감사는 다니엘서에서, 또 요나의 감사는 요나서에서, 또 예수님의 감사, 열문둥이 감사 있잖아요. 이런 감사들은 복음, 공관복음, 사복음서에서 이렇게 또 감사하는 명령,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 감사, 이런 감사를 주제를 놓고 성경을 이렇게 갖다가 대입해서 설교하는 것입니다. 이 제목 설교는 아주 힘이 있고 그 제목을 여러 번 반복하기 때문에 요즘 최근에 유행하는 원포인트 설교와 좀 비슷하다고 봅니다. 이 제목 설교를 더 강화해서 원포인트 설교가 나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원포인트 설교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강해 설교는 에, 본문을 깊이 연구하여 그 속에서 하나님의 심리와 하나님의 그 구원과 그 놀라운 진리를 캐내는 것입니다. 강해 설교는 밭에 감춰진 보화를 캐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보화의 가치를 알아내는 식견과 보화를 찾아내는 기술과 파내는 장비가 우수해야 됩니다. 자, 이 강해 설교는 일반적으로 주어진 본문 안에서 보화를 캐내는 것이지만 기본적으로는 한 단어나 한 구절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여 그 속에 감추어진 진주를 캐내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이 강해 설교를 많이 하는데 에, 에, 주일 낮에는 지금 여호수아서를 강해하고 있고요. 어, 주일 밤에는 사도행전을 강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은 지금 전도서 강해 중에 있습니다. 이 강해 설교를 통해서 어, 설, 설교 성도들이 좀 은혜되고 변화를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호크마 주석과 그랜드 주석을 많이 참고하고 가급적이면 주경신학, 성경, 성경을 그대로 주석해서 원어에 충실하고 그 본문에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설교의 세 가지, 본문 설교가 있고 제목 설교가 있고 강해 설교가 있습니다. 이 세 개 중에 어느 것이 좋은 설교냐? 아, 그거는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세 가지 설교를 적절하게, 예, 예, 본문 설교를 할 때는 본문 설교에 충실하고, 어, 또 제목 설교를 할 때는 또 제목 설교, 감사절이라든지 이 절기 때는 이 제목 설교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강해 설교, 어, 특별히 새벽 기도나 수요 예배는 이 강해 설교를 통해서 성도들의 질을, 어, 말씀의 질을 좀 높여주고 같이 연구하는 높은, 어, 그런 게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설교를 준비할 때 에, 주일날 밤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밤부터 월요일날 밤까지는 뭘 설교할 것인가, 지금 성도들의 상태가 어떻고 지금 시대가 뭘 요구하는가, 지금 흐름은 어떤가, 계절은 어떤가를 파악해서 무엇을 설교할 것인가. 예를 들어 감사를 할 것인가, 믿음을 설교할 것인가, 순종을 설교할 것인가, 삶, 선교를 설교할 것인가. 그 주제를, 테마를 먼저 묵상합니다. 그래서 그게 정해지면 월요일 밤부터 화요일 날 밤까지는 그 주제, 선교에 관한 설교를 하려고 하면 그 선교에 대한 그 본문이 어디에 있는가. 아, 요나서를 할 것인가, 아브라함 할 것인가, 사도행전을 할 것인가. 이 선교에 나온 그런 핵심 마, 말씀들을 깊이 또 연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날까지는 그 본문을 깊이 읽으면서 소지와 대지가 나눠지고요. 이제 목요일 날 정도는 원고를 직접 제가 타이핑을 해서 예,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은 아, 주보 인쇄하는데 예, 예, 그 원고를 보내고요. 예, 그 다음에 금요일 날 오후부터는 주일 날까지 계속 그 말씀을 되새김하면서 또 깊이 기도에 불을 떼는 거죠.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 어, 설교 뭐 은혜를 끼칠 수 없기 때문에 성령님의 간구와 임재와 성령님이 말씀하도록 계속 어, 기도에 불을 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특별히 이제 새벽 기도, 주일날 아침 새벽 기도는 다른 기도 하지 않고 설교에만 몰두합니다. 그래서 오늘 낮 예배 설교, 오후 예배 설교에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 열한 시 낮 예배 설교에 할 거를 새벽 기도 시간에 계속 되새김하면서 그걸 기도합니다. 어, 들어가는 말은 어떻게 하고 또 본문은 어떻게 하고 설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깊이 예, 묵상하고 설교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그 본문 설교는 그렇게 큰 장단점이 없습니다. 어, 일단 조금 성도들이 지루함은 있는데 예, 가장 건전한 설교는 이 본문 설교입니다. 본문에 충실하고 본문에서 최대한 결론을 내리고 어, 그렇게 가려고 하는 그 의도가 있기 때문에 본문 설교 아주 좋고요. 예, 제목 설교는 예, 장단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서, 설교의 내용이 제목으로 대표되기 때문에 예, 간결하고 힘이 있고 성도들에게 이 제목 설교는 잘 전달되는 거죠. 어, 제목이 딱 들으면 아, 오늘 말씀이 무엇인가를 자연스럽게 다 알게 되고 그, 그 제목에 따라 성경을 이렇게 모든 걸 끌고 가기 때문에 예, 설교가 쉽습니다. 설교의 역사를 보면 다른 형태에 비해 제목 설교가 많이 있습니다. 제목 설교는 예, 확정한 본문과 관련이 없든 있든 주제나 개념, 개념에 따라서 다른 성경 말씀을 끌어오기 때문에 예, 예, 그 본문과 잘 적합한 말씀을 끌어와야 되는데 어느 때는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제목 설교는 본문 설교보다 예, 설교자의 그 의도, 설교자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설교자의 감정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목 설교가 힘이 있고 간결하고 성도들에게 쉽게 전달되는 파급 효과는 있지만 내 자신의 그 주장이나 내 자신의 사고가 개입할 수 있다는 거, 그 꼭 기억하시고요. 그 개입 제목 설교의 장점으로는 절기에 맞추기 좋고요. 조직신학적이거나 교리적 또는 윤리적, 교육적인 주제를 잡는 데 유리합니다. 그러나 단점으로는 설교자가 성경에 친숙하지 않고 복음의 원리를 잘 모르면 자기 멋대로 그 설교를 한다는 거. 아까 같이 자기 주장이나 자기 생각이 많이 개입된다는 거. 이거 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강해 설교의 장단점은, 강해 설교는 하나님 말씀을 직접 듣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설교가 옆길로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설교자의 개인 사상이 들어갈 수 없는 그 개인 사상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또 좋은 설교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강해 설교도 전혀 어 이렇게 성경적이지 못하는 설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경우에 전혀 복음과 관계없는 자기 생각과 이해를 말할 때, 예, 또 강해 설교도 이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해 설교를 할 때는 정말 성경에 충실하고 그 본문과 원어에 충실해서 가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예, 말씀이 올바로 전파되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특별히 강해 설교할 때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는 아주 위험하죠. 어, 앞으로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어, 강해 설교할 때 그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는 정말 어, 기도를 많이 하고 그 본문에 충실해야 되는데 해석상의 차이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학자들마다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자기 사상이나 자기 어떤 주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온전히 하나님 말씀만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일에 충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강해 설교, 제목 설교, 본문 설교 세 가지를 잘 이렇게 병행해서 어, 설교해 나가는 설교자가 저는 위대한 설교자라고 생각합니다. 본문 설교면 본문 설교, 강해 설교면 강해 설교, 제목 설교면 제목 설교 해서 그때마다 성령의 임재와 성도들의 변화, 그 설교를 듣는 성도들의 그 삶이 예수님의 인격으로 닮아가는 그런 홈런 치는 설교자가 진짜 멋있는 설교자요, 좋은 설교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세 가지 본문 설교, 제목 설교, 강해 설교를 설명했고요. 간단하게 또 이 본문 설교의 장단점, 또 제목 설교의 장단점, 그 다음에 강해 설교의 단단점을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설교 중에 가끔 예화를 사용하는데 이 예화가 아주 적절합니다. 스펄전은 이 예화를 사용할 때 건물에 있어서 창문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 창문을 통해 빛이 들어오잖아요. 어, 설교 전체 전반부에 이 예화가 들어가면 살아있는 빛이 형성이 되고 어떤 생명력이 됩니다. 그러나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그 설교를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그 예화의 가치를 한번 살펴보면 어, 예화의 가치 첫 번째는 설교의 뜻을 분별하, 분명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 예화를 통해서 설교가 오늘 목사님의 설교가 더 무슨 설교인가를 확실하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예화는 설교를 재밌게 만들어주고, 세 번째, 예화는 설교 말씀을 오래 기억돼요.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도 보면 어, 예화는 꼭 기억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또 예화를 또 쓰면은 설교 끝나고 목사님 지난번에 그 예화 하셨잖아요. 저는 늘 말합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는 수천 번 들어도 아무 말 안 하면서 목사님 예화 한 번 또 한 번 쓴 거에 대해서 왜 말씀하시냐고. 오늘 이 예화를 또 들어야 할 사람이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게 한 거라고. 그러면 서로 웃고 맙니다. 어쨌든 예화는 설교 말씀을 아주 기억, 오래 기억하게 하고, 또 예화를 통해서 진리를 아주 강조해요. 예화가 적절한 예화를 사용하면 설교가 굉장히 빛이 되고요. 설교가 살아있는 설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예화를 하는 동안 회중을 잘 살필 수 있어요. 예화 시간에는 조금 편하게 설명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회중과 눈을 마주치면서 그들의 상태를 좀 파악하면서 설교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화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적절한 예화를 사용해야 돼요.
얼토당토않는 예화를 갖다 끌어다가 갖다 넣으면은 오히려 설교가 반감이 됩니다. 믿을 만한 예화를 사용해야 돼요. 확실하게. 없는 걸 갖다 꾸며가지고 예화를 사용하면 큰 위험합니다. 성경 말씀을 예화로 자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주로 뭐 다니엘의 예화, 뭐 아브라함의 예화, 어? 요나의 예화, 욥기 인내에 관한 거, 욥의 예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성경의 인물들을 주로 예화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다. 또 예화가 메시지보다 더 앞서면 안 된다. 그렇죠. 오늘 설교의 핵심이 있는데 그 예화만 해버리고 설교의 핵심과 설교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상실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부적절한 언어 사용. 이거 절대로 예화 때 부적절한 언어나 상대방의 인격을 깎아내리는 예화는 사용하지 마라. 특별히 목사님들, 설교자가 목사님들의 예화를 자꾸 사용해서 어, 뭐, 뭐 목사님 천국에 갔더니 목사는 짜장면 배달하러 갔더라, 뭐 이런 예화들을 하면 오히려 목회자의 인격을 더 이렇게 권위와 인격을 이렇게 깎아내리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될 수 있으면 목회자에 관해서는 예화에 자주 사용하지 않도록. 좋은 예화는 사용하되 인격을 깎아내리거나 좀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좀 안 좋은 언어, 안 좋은 그 예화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실패에서 일어난 뭐 예화, 아브라함 링컨 다섯 번이나 어, 그 낙방했는데도 또 일어나잖아요. 이런 거. 또 처칠 같은 경우는 어, 삼수를 하고도 또 이렇게 가서 말도 어눌한데도 그게 위대한 정치가가 되었다는 거. 뭐 여러 가지 그런 실패에서 일어난 루스벨트 대통령이라든 이런 간증은 예화는 아주 좋죠. 또 십일조 예화 같은 건 락펠러 어, 오른쪽 포켓에 항상 어머니가 십일조 포켓을 만들어줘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십일조 하게끔 했다는 거. 그래서 축복을 받았다는 거. 이런 것들이 아주 잘 가미돼서 예화를 적절하게 사용하면 예화 사용이 중요, 중요하다. 그러나 어, 설교 하나님 말씀보다 예화가 앞장서면 안 되고 또 예화를 너무 많이 하면 교인들한테 이게 은혜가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과 본문에 충실해서 예, 설교 하나님 말씀 성경을 많이 예, 예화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또 설교의 내용이 있습니다. 설교의 내용은 뭘 할 것이냐? 먼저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설교의 내용에 창조주 하나님이 들어가야 돼요. 항상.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그 대속. 오늘 한국 교회의 설교가 건강 문제라도 윤리 문제는 많이 예, 설교가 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고 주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그 대속의 은혜가 없다면 안 됩니다. 반드시 설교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고난과 죽음과 부활, 앞으로 재림, 하나님 나라 천국, 이것이 설교에 들어있어야 됩니다. 저는 가급적이면 성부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늘 의도적으로 설교를 하려고 그 내용을 많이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의 역사, 지금도 살아계셔 역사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상담해 주시고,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 그 성령님의 내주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이 성령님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많이 그 내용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의 사랑, 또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성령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역사하심, 이것들이 설교의 내용에 들어있어서 그 내용을 늘 성도들이 그것을 알고 갈 수 있도록. 어쨌든 설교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참고할 설교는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디베랴 바닷가에서 설교하신 것, 특별히 산상, 산에서 설교하신 그 산상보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팔복 설교, 예수님의 설교를 좀 여러분이 잘 연구하시고 그 예수님의 설교에서 힌트를 얻으시고, 더 또 사도행전에 나타난 어, 그 베드로의 설교, 이 구속사적 설교죠. 그 다음에 스데반의 설교, 이 사도 바울의 설교, 이런 설교들을 많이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설교에 도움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설교는 깊이 연구하고 내가 묵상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많이 입력된 만큼 출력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정보를 많이 알고 내가 많이 알고 있는 만큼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자는 일반 서적도 좀 일주일에 최소한 한 권은 꼭 일반 서적 한 권을 읽어야 돼요. 그리고 어, 원어, 주석 성경을 많이 보십시오. 그래서 호코마 주석, 그랜드 주석을 많이 추천하니까 좀 많이 읽으시고, 설교는 말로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인격입니다. 우리 한국 강단에 훌륭한 목사님들 얼마나 많습니까? 대교의 목사님들 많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그 인격, 그 삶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비난받고 조롱받는 설교자들이 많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케이디엠 모든 학생들은, 이 강의를 듣는 모든 성도님들은 삶과 인격이 설교와 매치되는 신행일치삼, 언행일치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설교가 되고 설교가 삶이 되는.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 많이 참고하는 어, 설교를 많이 듣는 목사님들은 어, 이찬수 목사님, 유기성 목사님, 이동원 목사님, 그런 말씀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도 잘 참고하셔서 설교는 말, 말로써 되는 게 아니다. 설교는 삶이요 행동입니다. 할렐루야. 이 설교를 통해서 내 삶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삶을 통해 삶 자체가 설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진실한 삶, 거룩한 삶, 깨끗한 삶, 성별된 삶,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늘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사모하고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고 소망하는 그런 설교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설교학 시간 두 번째 강의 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